와. 야, 주인공마저 죽었어? 와, 이 스테이지 뭐지? 왜, 왜 죽지? 안 죽는? 어, 센데? 어, 이상하다.
戦場を広く見なくては。
아, 이게 주인공이, 아, 못 버티네. 걔라면 한 방에 잡, 한 방에. 와, 진짜 미쳤다, 이거. 이거 어떻게 뚫어야 되지?
あと 何度戦えばいいのかしら。
야, 이거 안 맞아야 되는데. 그냥, 야, 사십육 에 피하면 안 되냐, 한 번만. 다 맞는 거 봐.
皆 を導かなくては。
아, 이러면 죽잖아. 아, 진짜 미치겠다. 이거 왜 이렇게 했지? 이거를 흐렌부터 해야겠다, 맞죠? 그냥 천천히 움직이자.
戦場 を広く見なくては。
引きこもれないよう変えなきゃ。
任せてくれ。切り込むぞ。
いつでも行ける。
야, 근데 베르나데타는 진짜 쓸, 쓸데가 없지, 왜?
え え、任せ てちょうだい。ふっ。
아, 이 자식들 진짜.
いつでも行けます。
さあ、進みますわよ。あと何度戦えばいいのかしら。任せてください。さあ、急ぎましょう。
指示を。
助かるよ。
야, 진짜 미쳤다 이거 이거 야 이거 와, 답이 없다 이 스테이지도. 야, 그냥 이거에 니가 와도 안 되고 이거는 그냥 이거 핵심 애들만 던져놓고 버텨야 되네.
切り込むぞ。
아, 이거 일 점 사 이거 못 버티겠는데.
任せてくれ。
これは厳しい。ええ、任せてちょうだい。と。
いつでも行ける。
와, 야 이거 미쳤다. 아?
ええ、任せてちょうだい。よいしょ。
いつでも行ける。切り込むぞ。任せてくれ。
いつでも行けます。
引きこもれないよう変えなきゃ。
任せてください。あと何度戦えばいいのかしら。
さあ、急ぎましょう。さあ、進みますわよ。
指示を。
戦場を広く見なくては。
見えている。甘い。遅いな。
どいてくださる。この程度は朝飯前ですわよ。
せめてこの手で。死を踏み越えて私は歩
いい動きだ。呪い。
아, 마이크, 마이크 끄고 말했네. 내 말은 운빨 만겜 됐다고요 지금. 진짜 운, 운으로 먹고 살고 있어 나 지금.
아, 무기 깨져가지고 아 진짜 미치겠다. 아, 왜 세팅을 안 하고 왔지? 밤을 새니까 사람이 아, 게임을 대충 하게 된다.
悪く思うな。
큰일 났네, 큰일 났어. 게임을 대충 해 지금.
立ち。
야, 쉽게 갈 수 있는 걸 어렵게 하고 있어 나는.
は
助かる。
아이고, 주인공 다 맞는다 야. 아, 야, 버티기만 하면 돼. 이렇게 다 맞아도 돼. 버텨. 버티기만 해.
つまらん。
엔딩까지는 볼 것 같은데요. 오케이, 좋았어.
狙い通りに進められているな。
크리티컬. 이 엔딩 얼마 안 남았잖아요 이거. 이거하고 한 스테이지만 더 하면 엔딩 아니야? 야, 두 시간 정도만 더 하면 끝이잖아요. 얼마 안 남았네.
ここをしのげば。
와, 야, 피 일 남는 거 봐라. 진짜 미쳤다 미쳤어.
戦場を広く見なくては。これで戦 況が動く。
예, 지금 레아는 제국이 잡아갔어. 지금 납치했어, 납치.
この
그러니까 제국에 잡혀있는 상태죠.
次に備えなければ。
無駄だ。
야, 야, 펠릭스 잘했어.
行くぞ、次だ。
さすがだな。
야, 진짜 베르 무쓸모다. 아, 얘는 무쓸모야. 야, 존재 가치를 모르겠다 이제. 야, 도대체 너 존재 가치가 뭐냐 베르야. 좀 이따 죽여, 좀 이따가. 지금은 때가 아니야.
負けられないのです。
그러니까 이게 웃긴 게 상급 직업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닌 것 같아요 게임이. 왜 이렇게 만들었지? 상급 직업이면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최상급 직업이라고 다 좋지 않아 보면. 왜 그렇게 밸런스가 이상한지 나 모르겠어 이 게임이. 그러니까요. 왜 그렇게 만들었지 게임을? 최상급이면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 더? 와, 미쳤다. 한 개도 못 피한다 진짜. 아니 이것들이, 야, 이럴 거면 일 점 사를 하지마. 아니 두 번 맞고 죽는데 지금. 씨. 아, 이걸 어떻게 돌파를 하지?
さあ、急ぎましょう。
さあ、進みますわよ。私、負けられませんのよ。
任せてください。
뭐 직업 스킬을 배운다고 해도 그게 완전 좋은 건 아니잖아요.
ここをしのげば。
皆を導かなくては。まだ
遠兵を止められましたか。こちらも敵を減らさねば厳しいですな。バーリ領よりの救援が間に合えば、王国軍を攻撃できるでしょうが。
와, 야, 진짜 이거 난이도 너무 악랄하다. 이러면 주인공 일 점 사 맞고 죽는데? 아, 그 전에 흐렌도 죽는구나. 미쳤다, 미쳤어, 씨.
あと何度戦えばいいのかしら。
指示を。
아, 야, 이거 안 되겠다. 이렇게 해도 안 돼요, 이거. 이거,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さあ、進みますわよ。
任せてください。
ここをしのげば。狙い通りに進められているな。ま
와, 야, 이거 진짜 답이 없다. 이게 한 방에 못 죽이니까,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야, 그러면 아싸리 뭉칩시다. 야, 뭉쳐. 아, 안, 아, 안 되는. 와, 야, 이거 어쩌란 거지 도대체?
さあ、急ぎましょう。
야, 진짜 게임 난이도 진짜 악랄하다, 악랄해, 씨.
あと何度 戦えばいいのかしら。
야, 뭐 이런, 이런 난이도가 다 있냐. 아, 진짜 이거 깨라고 만든 거야. 뭐야, 이거, 씨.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거.
指示を。
이러면 흐렌이 죽는데.
맞아, 보니까 이게 여기서 달려들면 안 돼. 뒤로 빼야겠다, 맞죠? 이거는 답이 없어. 그냥 이거는 아 근데 법사라서. 야, 중요한 그거야.
ここをしのげば。
법사 얘네들이.
指示を。
さあ、進みますわよ。
あと何度戦えばいいのかしら。
아 진짜 악랄하다, 악랄해.
さあ、急ぎましょう。
야, 이래도 아, 안 될 것 같은데.
任せてください。
ありがとう。
任せてくれ。恨んでくれていい。
아, 이거 신중하게 하겠다. 아, 신중하게 하는 거 나 제일 싫어하는데, 게임할 때.
切り込 むぞ。
씨. 대충 하는 거 제일 좋아하는데.
いつでも行ける。
아이고, 꼬라지 보소 두두씨.
引きこもれないよう変えなきゃ。
아이고, 야, 이거 빗나가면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 안 돼, 안 돼. 빗나가면 안 돼.
戦いだもん、許して。えい、働いた分だけ引きこもってやる。
야, 아이고.
見事だ。
いつでも行けます。死を踏み越えて私は歩む。
어이, 빡시다, 빡세. 아, 이거 가장 근데 큰 요인이 그거예요.
ええ、任せ てちょうだい。
뭐냐면 내가 그걸 안 하고 왔어. 아이템 정비를 안 하고 왔어. 정비를 안 하고. 아, 그 애들 무기가 없어. 저 베르는 무기가 없어. 무기가 없어. 피해! 아, 야, 피해라니까, 씨. 한 번만 피해, 진짜. 야, 두두 버려, 두두 버려. 두두 필요 없거든요, 이거. 야, 버려, 두두.
어우, 다 피했다, 씨. 잘해, 잘해, 잘했어. 야, 근데 한 번 더 있거든요, 이거 공격. 아, 야, 이거 안 돼. 야, 미쳤다, 진짜. 야, 적당히 해, 게임아. 와, 이 게임은 적당히를 모르네, 적당히를 몰라. 근데 정비를 해도 똑같아요. 어차피 베르는 필요 없어. 그냥 버리고야, 버리고, 베르를.
いつでも 行けます。
그래봤자 베르밖에 없어.
さあ、進みましょう。
나머지는 그래 나쁘잖아, 무기가. 베르 혼자 그래, 베르 혼자. 야, 가장 큰 원인 이것들이야. 이것들이 확실히 킬을 못 내서 그래, 킬을.
切り込む ぞ。遅い。
그래, 그래, 그래. 그렇게 해봐.
お前、覚えておく。
그게 얼마나 좋냐.
より。よくやってくれた。
이 자식은 두두를 친단 말이에요. 그러면 뒤로 빼야겠죠?
いつでも行ける。
ええ、任せてちょうだい。よいしょ。
야, 밤새서 그래.
引きこもれないよう変えなきゃ。
야, 지금 엄청 신중하거든요. 야, 조용히 해봐. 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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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 오우, 야, 너 왜 그러냐? 야, 이제 주인공만 살면 돼.
また 生き延びられた。また殺した。
맞아, 무기, 무게랑 속도 포함해서 유해 공격이 정해지죠. 야, 피해봐. 오십구 한 번만 피해줘. 한 번만, 한 번만. 아, 진짜, 야, 진짜 피해야 돼, 그거. 한 턴만 피하자, 한 턴만. 아, 그건 다 안 피해도 돼. 야, 저걸 피해야지. 이걸 피해, 이거, 이거, 이거. 야, 칠십오, 아, 무조건 맞겠다. 아, 야, 이거 어쩌냐. 이거 답 없다. 야, 이거 진짜 답이 없는데. 주인공이 죽는데, 이러면? 주인공을 뒤로 빼도 문제잖아, 이거는. 아, 그 완전 뒤로 빼야 되나? 정신 나갔다, 정신 나갔어, 나.
ここ を しのげば。
指示を。
이러면 차라리 그게 나올 수도 있겠다, 맞죠? 아, 이거 안 되는구나.
차라리 이거 어그로를 한번 끌고 맞죠? 그게 낫겠다.
任せてください。さあ、急ぎましょう。あと何度戦えばいいのかしら。
아우 씨. 그니까 혼자 길배가 몸, 몸빵 몸을 하나 줍시다, 맞죠?
さあ、進みますわよ。
任せてくれ。
야, 이거 내가 봤을 때 가장 큰 원인은 그거야. 씨. 난이도 하드가 이거 난이도 하드잖아요. 이거 갑자기 어려워, 갑자기.
切り込むぞ。
いつでも行けます。死を踏み越えて私は歩む。
いい勝負だった。
아우, 잘했다 펠릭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これ
와, 진짜 악랄하게 어렵게 만들었다 진짜.
さすが だな。
引きこもれないよう変えなきゃ。
아, 그래. 삼다수 이전자가 이 노멀 이 정도야? 왜 이렇게 만들어?
私がや るしか。
어, 잘했어, 잘했어.
あ の子が血にまみれても泣かないもん。
스크린 잘 쳤어, 잘 쳤어. 어, 됐어, 됐어. 버텼어, 버텼어. 이러면 버틴다.
ええ、任せてちょうだい。
いつでも行ける。
어, 아프다, 아파, 맞죠?
すべて。
야, 이거, 야, 못해. 정신 나갔어. 야, 여기서 리시테아를 친다. 아, 이것도 웃긴 게 피 없는 애만 골라서 치냐, 어떡해. 아, 진짜 너무하다, 너희들, 진짜. 아, 진짜 원래대로 쳐. 꼭 피 없는 것만 골라 쳐요, 씨.